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제목이 이름을 각각 불러, 각각 이름을 불러 하는 그 제목으로. 요즘 그 교인들이 예, 심방은 안 된다 하는 조건으로 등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또 뭐 식사를 안 하거나 아니면 등록은 하지 않고 예배만 참석하는 그런 교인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를 어, 용어로 하면은 예, 방목을 원하는 종교생활 이렇게 이제 그 칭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간섭받기 싫어하고 심지어 그 사람이 좋기 때문에 호의를 베푸는데 그 호의마저도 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교회가 사교단체처럼 돼가지고, 그래서 요즘 부흥하는 교회들의 특징은 대부분이 뭐냐면은 첫 번째 넓은 주차장, 두 번째 짧은 예배, 세 번째 저명인사 한 명 정도 데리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저명인사가 탤런트가 되든 아니면 정치인이 되든 데리고 와가지고 그 사람을 통해서 명함도 주고받고 하면서 또는 사업가 중에 좀 되는 사람을 청탁해서 데리고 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살려주기 위해서 당신이 좀 와주십시오. 그렇게 하, 실제로 하고 있다고들 합니다. 예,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지금 되고 있다. 이게. 그렇게 돼서 교회가 대형화되지만 사실은 누가 안타까워하느냐? 하나님은 더욱더 안타까워하고 계신다. 자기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하거든요. 교인들이. 다른 사람의 기도 제목 그 자체를 들으려고 안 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데 성경에는 분명히 뭐라고 되어 있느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교훈을 들어야 되고 책망을 들어야 됩니다. 바르게 하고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내 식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주관대로. 그래서 내가 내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내 방식으로, 이건 뭐냐면은 자기가 자기 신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숭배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동고동락했습니다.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근심 걱정을 다 알고 같이 생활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 벽을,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벽을 완전히 제거한 채 생활을 했는데, 지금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하나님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벽을 만들어 놓고 그 벽 속에서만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음, 음성을 들려줘도 그 음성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 제사장 엘리 이야기가 우리 교훈으로 많이 듣고 있어요. 처음에는 사무엘이 와가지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러니까 아, 내가 안 불렀는데 이렇게 하더니 세 번째 오니까 아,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을 해라 라고 이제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은 뭐냐면 자기도 젊은 날에 그런 경험이 있다는 걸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런 그 경험이 있는데 나중에는 하나님하고 교제가 끊겨가지고 그냥 자기 자식들도 교육을 못 시키고 자기도 의자 뒤로 넘어가지고 목이 부러져가지고 죽어버렸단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교제가 끊겨버리는 생활이 되어버린다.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 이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 제쳐놓고 자기 식대로 하는 자라고 하는, 또는 바리새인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는 절도며 강도다. 그런데 십 장 이 절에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양의 목자라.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 십 장 삼 절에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각각이 된다. 양 한 마리 한 마리, 거기 수백 마리의 양들이 있는데 그 양들의 이름을 각각 부른다는 것은 각각에 대한 사정을 다 이 목자가 알고 있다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했습니다. 바로 나를 부르는 그 음성을 듣고 있다. 십 장 사 절에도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음성을 알고 있는 겁니다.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도리어 도망가느니라. 그러니까 다른 음성이냐 바로 우리 목자의 음성이냐라는 것을 딱 구분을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그들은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한다. 바리새인들이 그 말을 듣고도 도대체 저게 뭔 소리인지 모른다. 사람들은 제자를 삼으려고는 합니다. 이제 크리스찬들을 이야기합니다. 제자를 삼으려고 하는데 자기는 제자가 안 되려고 해요. 자기는 제자가 아니면서 제자를 삼으려고만 하기 때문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예수님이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 베드로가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물으실 때 제자가 뭔 줄 아느냐 이렇게 물은 게 아니거든요. 성경을 아느냐, 찬양을 잘 부르느냐 이렇게 물은 것이 아니고 조건이 뭐냐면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다. 스펄전 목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면은 누가 나한테 한 나라의 왕이 되어라고 한다면 나는, 나는 그런 사소한 일에 시간을 낭비할 그 시간이 없다라고 대답을 할 것이다 라고 했대. 왜냐? 한 나라의 왕이 되는 것은 사소한 일이다. 나는 복음 전하는 이 일에 내 마음과 삶을 드리기로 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다고 하거든요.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주시는 말씀을 그냥 들려오는 말을 듣는 것이 아니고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여 놓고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 관점은 목자의 입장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서로 나누는 내용은 양의 입장에서, 제자된 입장에서 우리가 지금 말을 나누고 있는 거거든요. 십 장 삼 절에 그가 자기 이름을 불러 각각 인도하여 내느니라. 양들이 그의 음성을 듣고 따라오되, 하나님 우리의 이름을 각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한 명 한 명씩 각각으로 그 사람의 달란트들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각각으로 이름을 부르고 있거든요. 하루하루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근데 우리가 내어놓지를 않는 거예요. 내어놓지를. 하나님은 다 알고 부르는데. 그래서 목자 중에도 참목자가 있고 싹공 목자가 있다. 제자 중에도 어떻느냐? 진짜 양이 있고 가짜 양들이 있다. 가짜 양들. 근데 평소에는 구별이 안 됩니다. 문제가 왔을 때 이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은 진짜 제자냐 가짜 제자냐 하는 것이 구분이 된다. 우리 마음 자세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진짜 제자는 내 최고의 목표가 예수님이라 해야 돼요. 우리는 가끔씩 기도할 때 착각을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함으로써 주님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렇게 하면 기뻐하실 거야. 그거는 어쩌면은 우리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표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자체가 목표가 돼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그 행위가 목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해가지고 마치 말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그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습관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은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배설물로 여김. 예수님과 우리가 이 비교를 할 때 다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문제는 다른 것들이 배설물로 여겨지지 않고 다른 것들도 보배로 여겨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돼요. 우리가 예수님한테 집중을 하지 못하는 가장 큰 문제. 예수님은 우리 이름을 부르고 있는데 우리는 다른 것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그 음성을 듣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낮에도 말씀이 나왔죠. 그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채울 것은 다 채웠어요. 그런데 그 채운 것은 거부하고 다른 것으로 자꾸 뭐 없나 뭐 없나 하면서 껄떡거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채우고 있는데도 다른 것을 배설물로 여기지 못하는 이 가치관 때문에 지식으로 또 마음 깊숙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 그래서 획기적으로 우리 마음을 혁명을 시켜야 돼요. 마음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셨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만 사랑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에 보면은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것이 없나이다. 주님 말고는 내가 찾을 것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비교할 신도 없고 예수님하고 비교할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영혼을 채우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양들이 그 음성을 듣고 따라오되. 왜냐? 주님께서 우리를 각각 이름을 불러주신다. 맞춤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절실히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주인이 돼서 내 마음 중심에서 가장 최고의 가치가 돼. 그래서 우리가 그냥 툭 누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야 되거든요. 잠언, 예, 여기는 빠졌는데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나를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예. 자주 이 예를 드는 예화가 있거든요. 어느 넓은 정원에서 이 엄마가 장난친다고 이제 아이하고 같이 이래 있다가 아이가 잠시 딴 곳을, 딴 데 눈을 파는 사이에 살짝 나무 뒤에 이제 숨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막 여기저기 찾으면서 엄마, 엄마 막 찾아다니는 거거든요. 그리고 옆에 하인이 있다가, 아니, 이 울지마, 울지마. 여기 꽃을 봐. 얼마나 예쁘니. 여기 나무 열매를 봐. 얼마나 이 좋, 좋으냐. 어? 내가 과자 줄게. 울지마, 울지마 하는데. 싫어요. 나는 어머니가 보고 싶어요. 어머니를 만나고 싶어요. 어머니를 만나게 해주세요. 나는 어머니가 더 좋아요. 그 과자 그거 싫어요. 어머니가 주는 것이 더 맛있어요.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붙인 말이 뭐냐면은, 이 정원, 이게 다 우리 어머니 거예요. 어머니 거는 다 내 거예요, 내 거. 그거 모르는 거예요. 나는 어머니가 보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그때 숨었던 엄마가 너무 기뻐가지고 짠 하고 나타나가지고 껴안으면서 얼마나 이 뭐 귀여우니까 뽀뽀를 하고 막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죠? 어머니는 아이가, 아이를 가장 사랑하는 겁니다.
어머니는 이 아이가 최고의 관심 대상이거든요. 어머니는 이 아이가 바로 이 어머니의 모든 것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어머니가 아이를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어머니가 아이가 최고의 관심 대상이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최고의 관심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아이가 모든 것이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어머니를, 어? 어머니를 찾고 있는 이 아이와 같이 세상 다른 것에 정신을 빼앗기지 마라 하는 이야기. 아이가 다른 것을 마다하고 어머니만 찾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죠? 하나님도 우리가 세상 다른 것에 눈 돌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을 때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느냐 이거예요. 아이는 엄마가 없으면 불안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없으면 불안하느냐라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이거예요. 과연 우리가 예수님이 없을 때 내가 불안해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없을 때 내가 안타까워지는가? 예수님이 없을 때 예수님을 그리워하게 되고 찾, 찾으려고 우리가 발버둥 치고 있느냐? 현실적으로 그것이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하고 교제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다 싹 제거해버려야 돼요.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주님하고 같이 있지 않는 것 자체가 사실 우리 죄입니다. 죄. 하나님께서 용서를 하셨지만은 우리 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 이 베란다 창문 밖으로 이렇게 내다보면은 저 멀리에 그 구치소가 보입니다. 구치소가 파랗게 이렇게 보이는데 구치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밖에를 보지를 못해요. 밖에 있는 사람들은 밖에서 마음껏 보고 있지만은 안에 있는 사람하고 그 단절이 딱 되어 있거든요. 그 밖으로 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안에 갇혀 있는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려고 담을 뛰어넘는다고 해도 거기 감지 센서가 있어가지고 맹맹맹맹 울리면서 바로 거기 이제 다 잡아들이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은 이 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는다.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는다. 그 담을 제거해야 되는데 제거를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음성을 부르고 있는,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고 있는데도 우리가 들리, 들려지지를 않는다 이거예요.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시야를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예.
가려놓고 있는 거예요. 가려놓고. 누가 가렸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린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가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왜 하나님 한번 보고 싶은데, 하나님 음성을 듣고 싶은데 왜 안 들려주십니까? 성경에 보면은 설교를 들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막 말씀하시는 그런 선지자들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막 그렇게 하는데 왜 나는 기도해도 응답 하나도 안 합니까? 라고 묻는데 그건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마귀에게서부터 벗어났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마귀에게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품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러느냐 이거예요. 죄가 없는 것은 하나님 품속이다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 품속을 왔다 갔다 하고 있냐. 하나님 품속에도 왔다 갔다 하고 마귀 품속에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마음의 문제래요. 속성이 죄하고 자꾸 친하고 싶어하는 그 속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수능 치는 그 학생들 인터넷 강의를 듣고 하면은 진짜로 막 그 한국에서 유명한 그리고 잘 가르치다고 소문난 그런 강의를 들으면 굉장히 좋, 좋습니다. 들으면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은 인터넷 강의를 들으라고 책상에 앉혀놓으면은 처음부터 그 인터넷 강의로 들어가지 않고 게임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게임 한 판만 하고 강의를 들어야지. 또는 인터넷 다른 검색을 한번 하고 해야지. 뭐 이렇게 되다가 보니까 나중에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인터넷 강의 실제로 들을 때는 강의를 켜놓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저 모습처럼. 저렇게 하고 있는 게 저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문제다. 그게. 요한일서 일 장 육 절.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맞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라고 하면서 혹시 우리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우리 교회는 그래도 다른 교회보다 잘 믿는다고 소문난 교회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 교회는 이 작지만은 사실 영적으로는 굉장히 큰 교회라고 자타가 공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깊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더욱더 복음으로 체질화해야 될 요소가들이 많이 있다 얘기예요. 일 장 십 절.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예. 이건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서두에, 서두에 말씀을 드릴 때 간섭받기 싫어하는 내 식대로 하는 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때 마음속으로 저런 저, 저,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우리는 좀 잘하는데 그 사람들은 왜 그럴까라고 하는 마음을 가졌는데 방금 지금까지 이야기를 거슬러 들어오면서 실제로 마음문을 완전히 열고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고 자기 마음에 가지고 있는 벽을 완전히 제거하고 주님하고 친밀하게 지내고 교제하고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를 보고 저런 쯧쯧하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잘 믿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사실은 지금도 지금까지 내가 가까이 했던 그 누구보다도 너를 최고로 가깝게 하고 싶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를 최고로 소중한 사람으로 내가 여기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내 최고의 관심은 바로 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나를 만나려거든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벽을 제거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벽을 누가 만들었느냐? 우리가 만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버린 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버려놓고는 자꾸 다른 데로 가놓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안 주신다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방해되는 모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고민, 꼭 물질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쓸, 쓸데없는 그 고민을 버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계속 고, 고민, 고민하고 있는 게 고민 안 해도 되는 것을 쓸데없는 걱정하고 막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애지중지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아닌 애지중지하고 있는 것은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다른 가치관 모두 버려야 되는 거예요. 주님하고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 그것 외에 방해되는 모든 것은 다 버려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예수님 제자들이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거든요. 불필요한 것. 배도 버리고, 그죠? 자기 직업도 다 버리고. 이게 제자, 우리가 직업 버리라는 뜻이 아니에요. 마음을, 마음을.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버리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주님하고 가까이 지내는 그 단둘이 지내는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알려고 하는 방법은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정보를 찾아보기도 하지만은 정확하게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같이 얘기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아는 거예요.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고 했죠. 우리가 설교를 듣거나 성경 공부를 하고 찬양, 찬양도 하고 하지만 직접 만나서 교제하는 그 시간이 필요해요. 깊은 교제. 예수님과 깊은 교제.
하나님을 원하면서도 좀처럼 하나님에게 가지 않는 우리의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싶은데도 정말 가까이 하고 싶다, 가까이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주님께서 마음 문을 딱 여는데 우리는 다른 데로 가버리는 거예요. 시컷 말은 해놓고도. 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면서 입구에서 못 만나고 다른 데로 가버릴까요? 문을 딱 여시는 순간에 다른 데로 가버려요. 왜? 추구하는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 자체가 주님 그 자체가 돼야 되는데 다른 어떤 것을 추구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추구를 한다. 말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하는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길이라고 하는 것은 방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방향은 어디로 가느냐? 예수님의 방향으로 가야지 다른 길로 가면은 틀린 길이 돼요. 길이요 진리요 했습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은 다 거짓말이라고 해요. 오직 예수님만이 진리다. 예수님만이, 그래서 예수님의 유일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생명이래. 예수님만이 생명이래. 온 천하를 얻고도 생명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 예수님을 우리가 추구를 하고 사모하고 예수님 자체를 우리 목적으로 삼아야 된다. 예수님이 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예수님께 가야 되네. 예수님이 가는 그 길로 우리가 가야 돼. 예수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예수님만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우리가 붙들려야 돼요. 다른 것에 붙들리고 다른 곳에 눈이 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 붙들리면 예수님의 관심 가지고 있는 그것에 우리가 관심 가지는 순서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순서가. 예수님만이 나의 생명이다. 이것이 돼야 된다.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예. 내가 주님의 얼굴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찾아야. 이게 영적인 전투입니다. 사실은. 이게 영적인 전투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흉내만을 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본질적인 곳에 들어가는 것을 마귀는 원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흉내만 계속 내게 만들고 본질적인 것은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표를 어디에 두어야 되느냐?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첫 번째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마지막 목표는 뭐가 되는, 돼야 되냐? 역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처음 목표, 마지막 목표, 모든 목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께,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보고 싶어 하듯이 예수님께 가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방법이요, 마지막 방법이 돼야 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여기 있습니다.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사모해야 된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우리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벽 때문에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벽은 우리가 만든 벽입니다. 우리가 만든 벽이기 때문에 우리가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표, 예수님이라 해야 됩니다. 예수님 자체가 바로 목표고 바로 예수님 자체가 우리 사랑의 대상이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하고 깊이 깊이 있는 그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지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전투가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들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추구하시는 그것만을 우리가 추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은 마치 오직 예수님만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만 붙잡으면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마귀의 속임수에 우리가 속고 있습니다. 주님, 이 사실을 저희들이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정말로 주님께서 찾으라 할 때 찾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음성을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결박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지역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 잠잘 때나 깰 때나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 예수 그리스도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을 맞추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